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예배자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이렇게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해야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랑이 드러나야 할 가장 첫 번째 장소는 바로 예배의 현장입니다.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하는 것이 어렵다면, 삶 속에서 실천하기 어렵다면 가장 먼저 여기 예배 현장에서부터 이 말씀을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배 시작부터 끝까지 목표와 목적을 하나님으로 설정하고 최선을 다해 예배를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시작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예배 현장에서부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법을 실천해 나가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의 삶 속에서 서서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가는 우리의 모습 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할수록 우리를 더욱 더 사랑해 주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과 뜻 안에서 모든 일이 서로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되는 것, 우리 모두 함께 목도했으면 좋겠습니다.